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무입니다. 자, 이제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첫날 정규장 시작되었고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부터 차례대로 어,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문자로 요청을 해주시는 종목, 그리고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는 종목들 순으로 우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실 종목 한국항공우주 보시겠습니다. 자, 항공우주 이제 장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되었고요. 분위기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변동성 구간이 많이 다가와 있기 때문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느 정도 느낌이 강하게 오시겠지만, 자, 이제 어느 정도 변동성 구간이 많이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시그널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하방 채널이 급격하게 달라붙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제 오늘 흐름상으로 단기 이평선이 급격하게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자, 일단은 이쪽에 여기가 오 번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사 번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육 번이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기는 한데 일, 이, 삼 번이 아주 지금 엄청나게 엉켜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이번 주, 아, 이제 이번 주는 금요일 하루 남았네요. 그렇다면 다음 주 초반에 뭔가 발산을 하면서 요 자리를 돌파하려는 시도 자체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볼린저 밴드 하방 채널 여기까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추세선 자체가 어느 정도 고개를 들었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장 내일장에서 최대한 최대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이 추세선 자체를 조금 더 가파르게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발산을 하게 될 경우 얼마까지 진행을 하게 될 것이냐. 자, 지금 갈 자리가 아주 많이 있어요. 갈 자리가 아주 많이 있고요. 물론 요 자리가 고비기는 합니다만 이 자리 자체가 지금 에너지상으로 봤을 때 이 자리 자체가 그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제 그 힘든 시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이제는 수익이 날 자리에서 얼마까지 진행하게 될지 그런 부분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방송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재료가 준비되어 있고 얼마까지 갈 건지 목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이 어려워요. 그래서 자, 대응 전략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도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도 되고요. 종목명 뭐 한국항공우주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다른 종목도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명 보내주셔도 되고 영상에 댓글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큰 자리를 한번 보고 올게요. 자, 우리가 큰 자리 보면, 자, 올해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잘못 구매를 하셨으면은 지금 현재 야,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다음번에 수익을 기대해 봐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다면 자, 금액적으로 얼마를 더 올라야 우리가 충분히 만족하는 시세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주봉상으로는 아직까지 고개를 확실히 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십일월, 아, 지난주 주봉부터 약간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 자, 월봉으로 보셔도 자, 이제 십일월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됐고요. 이제 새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게 어느 구간까지 가야 되느냐, 그리고 에너지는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 에너지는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까지 갈지. 자, 이제 힘든 시간 잘 겪으셨으니까 우리 목표가 한번 제대로 잡아서, 어, 화끈하게 한번 수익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십이월 산타의 계절이 돌아올 거라 예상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산타 할아버지가 자, 어느 정도 목표가를 예측을 하게 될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방송을 통해서는 좀 하루 이틀 정도 늦게 보시더라도 충분히 힌트 받으실 수 있도록 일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라이브로 진행을 하게 되는 그날까지는 일단 일봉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중간중간에 시황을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문자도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셔야 네, 채널이 좀 살아가지고 저도 이제 와, 벌써 그래도 이백 분을 넘어섰는데 앞으로 라이브 방송까지 조금만 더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일봉상으로는 변동성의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자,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그 구간 다행히 다행히 육선도 받쳐주고 요 구간도 깨지 않으면서 일단 지지는 잘 해주는 모습, 그리고 사선 자체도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꿔주는 모습, 아주 아주 괜찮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자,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큰 차트 다 보고 오셨지만 여기에서 살짝 오른다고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선도 이제 어느 정도 고개를 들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늘 마감, 내일 마감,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초반에 뭔가 큰 변동성이 다가오고 있구나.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일단은 한국항공우주가 뭐 하는 종목이다까지는 알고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구매하시고 나면 평상시에 잘 안 들리셨던 뉴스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실 거고요. 그리고 뭐 검색을 통해서든 아니면 뭐 이제 지인들을 통해서든 여러 가지 소식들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이런 정보를 많이 들으실 텐데, 자, 제대로 된 정보도 있고요. 아닌 정보도 있을 거고요. 혹은 좋다고 들었는데 막상 뉴스가 나오는 순간 가격이 떨어지는 경험도 해보셨을 거고요. 불안하다고 들었는데 막상 또 뉴스 나오는 순간 가격이 올라가는 경험도 하셨을 겁니다. 자, 정확한 지점에 정확하게 재료가 어느 방향으로 작용하게 될지, 자, 이런 경우에는 문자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투자하시는 분들만 방송을 보시는 게 아니라 세력들도 모니터링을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가격적인 부분이나 정보적인 부분에서는 방송을 통해서 언급하지 못하는 점 너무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뭔가 큰 시세를 발산할 수 있는 시기가 굉장히 많이 빠르게 다가왔다는 거, 그리고 십이월이 뭔가 좀 기대해 볼 만한 산타랠리를 한 번쯤 기대해 볼 만한 흐름으로 진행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일 번 이평선 같은 경우가, 자, 요 자리에 지금 다 있어요. 자, 제가 계속 방송을 통해서 강조했던 자리가 요 자리 지켜줘야 되고, 일단 요 자리 뚫어줘야 되고, 그리고 나면 일, 이, 삼 번이 어느 정도 교통정리를 하면서 얘네들이 다 이 사 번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다음번 발산을 통해 오 번도 잡아주면 그렇게 되면 정배열이 완료된다. 거기까지는 제가 계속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이게, 자, 지금까지는 하방 채널은 아주 성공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추세선 자체가 조금 미지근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조금 더 추세선을 끌어당겨 올려주는 그런 흐름이 오늘 내일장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쓸데없는 지점에서 쓸데없는 지점에서 저항선 건드리다가 네, 저항 맞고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안쪽에서 만나도 볼린저 밴드 안쪽에서 만나도 이렇게 저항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볼린저 밴드 바깥에서 저항을 맞아서 에너지를 낭비하고, 네, 이런 흐름 일단은 오늘 내일은 좀 조심하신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발산하면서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그림 나올 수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서 대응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 채널도 살짝 고개를 들었고 하방 채널도 열심히 올라와서 어느 정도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일 상당히 중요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 이, 삼 번이 엉켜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짜운 흐름이 나오면서 짧은 이평선부터 좀 크게 당겨주면서 추세선 자체를 조금 더 기울기를 올려줄 수 있는 흐름 나오는지 오늘 내일 장에서 꼭 한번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심할 거는 일단은 밴드가, 볼린저 밴드가 발산하기 전에 괜히 요선 건드리면서 에너지 낭비하지 않는 흐름 나오도록 한번 꼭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자 주봉 볼게요. 자, 굉장히 힘든 시기 다 보내시고 이제, 이제 조금 올라가나라고 생각하는 시점에서 자, 어설픈 자리에서 수익 못 내고 또 계속해서 날아갈 종목인데 또 어설픈 자리에서 내린 다음에 와, 날아가는 종목 계속 쳐다보지 말고 목표가 정확하게 잘 잡으실 수 있도록 문자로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십이월 첫날, 지금 첫날 정규장 시작되었는데요. 오늘 흐름 한번 잘 봐주시고요. 자, 시간봉 잠깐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 시간봉, 아이쿠 죄송합니다. 시간봉으로 넘어왔고요. 자, 오늘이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자, 밴드 상방 열렸고요. 추세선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네, 추세선 자체를 조금 더 들어주는 모습이 필요한데, 자, 지금 아주 나쁘지는 않은 게, 자, 일선과 밴드 상단선 사이에서 에너지 모아가면서 가는 거 상당히 좋아요. 괜히 밴드 바깥으로 뜬금없이 슈팅 나오는 것 에너지 잃지 않도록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가진 분들은 이런 식으로 밴드 바깥으로 돌출됐을 때 뭐 일부 익절 구간이라면 뭐 일부 들어왔다가 다시 들어가면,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올 때 대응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밴드 상단선과 일선 사이에서 에너지 모아서 진행을 하는 게 아주 좋은 흐름이기는 해요. 그리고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 어이구 오 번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사 번, 육 번. 아직까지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오게 되면 밴드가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러면 일단 에너지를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될 목표 지점이 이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더 큰 자리 보고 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 에너지는 충분히 있는 모습 보이고요. 그렇다면 상방 과열권까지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밴드 상단선과 일선을 계속해서 유지해 가면서 올라가는 모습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꼭 한번 신경 써주시고요. 오늘 내일 장 흐름 한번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다음 주에 변동성이 나타나는 시점이 아마 다음 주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밴드가 발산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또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구간 지지 잘 해줬고요. 그리고 육 번이 또 든든하게 밑에서부터 받쳐와줬기 때문에 일단 슈팅이 가능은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까지 가능할지, 그리고 다음번 발산까지 추세선 조금 더 끌어올리는 흐름 오늘 내일 나올 수 있는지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목표가 이 자리 넘는 게 우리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더 높은 데 가야죠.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십이월 첫날 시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요청해 주시는 종목, 많이 요청해 주시는 종목 순으로 시황 분석하고 있으니까요. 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번으로 종목명 보내주셔도 되고요. 영상에 댓글로 아 그럼 이 종목도 좀 확인해 달라는 식으로 이 종목 요청한다, 아니면 뭐 그냥 종목명만 딱 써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시는 종목부터 차례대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럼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현무입니다.